오늘의 메인 매치는 곤충 사슬입니다. 곤충 사슬은 열세 가지 곤충들로 이루어진 사슬 구조에서 승리 조건을 달성해서 승리하는 게임입니다. 상위 그룹의 곤충은 하위 그룹의 곤충을 공격하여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. 열세 명의 플레이어 분들은 열세 가지 곤충 중 하나의 곤충이 되어 해당 곤충의 승리 조건을 달성하게 될 경우 이번 메인 매치 우승자가 될 것입니다. 승리 조건은 곤충마다 다릅니다. 어떤 곤충들은 끝까지 살아남아야 승리하며 어떤 곤충들은 특정 조건을 달성하면 승리합니다. 각자 캐릭터를 뽑은 후 상대의 정체를 확인할 수 있는 능력인 엿보기가 있는 캐릭터들은 딜러룸에 입장하여 플레이어 한 명을 지목하여 정체를 확인합니다. 전체 게임은 총 사 라운드로 진행됩니다. 라운드가 시작되면 플레이어 분들은 풀, 하늘, 나무, 흙 네 가지 장소 중 하나를 선택하여 이동합니다. 하지만 모든 곤충은 주 서식지가 존재하며 만약 이전 라운드에 다른 서식지에 있었다면 반드시 다음 라운드의 주 서식지로 돌아가야 합니다. 모든 플레이어의 장소 이동이 끝나면 같은 서식지에 있는 곤충을 터치할 수 있습니다. 대상을 터치해야 특수능력이 발동하는 곤충들도 존재합니다. 포식자의 경우 터치했을 때 자신보다 상대가 낮은 계급이면 잡아먹습니다. 하지만 공격한 상대가 자신보다 높은 계급이었을 경우 공격에 실패합니다. 한 라운드에 플레이어마다 터치 시도는 한 번만 가능합니다. 사 라운드 종료 시 승리 조건을 달성한 플레이어들과 실패한 플레이어들로 나뉘게 됩니다. 승리 조건을 달성한 플레이어들은 전원 생명의 이정표를 획득합니다. 우승자 전원은 상호 합의하에 나머지 플레이어들 중 한 명을 탈락 후보로 결정합니다. 결정된 탈락 후보는 생명의 이정표가 없는 한 명을 지목하여 데스매치에 진출합니다.